혹시 뭐 불법 소프트웨어 썼다고 이거 뭐 감옥에 갈 수도 <laughs> 있는 거 아닌가? 법적 제재를 당할 수 있다. 아이피 주소로 요새 들이미는 회사들이 많거든요. 아이피 주소가 진짜로 법적 효력이 있는 건지 한번 물어볼게요. 안녕하세요. 개념탑재술 토니입니다. 오늘은 챗 지피티 형님한테 소프트웨어 라이센스 단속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회사에서 불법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저작권자들로부터 소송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법적 제재를 당할 수 있다. 어, 소프트웨어를 바로 구매를 해야 된다. 그러면 어, 법정 대응은 어떤 절차로 이루어지는지 한번 물어볼게요. 상황 파악부터 하고 증거 수집부터 하고 법률 문서를 작성하고, 우리 회사에서 이제 불법 소프트웨어를 썼을 때 이제 법정 대응은 뭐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증거를 수집하기 위해서 뭐 컴퓨터의 서버나 뭐 이메일, 문서 뭐 이런 거를 수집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뭐 소송 절차를 진행한다고 하고 변호사와 뭐 협력을 한다고 하는데, 혹시나 이제 회사에서 이런 불법 소프트웨어 단속을 당해 보셨다면은 이제 먼저 딱 이제 찔러 보는 거죠. 니네 아이피 주소를 뭐 가지고 있다. 아니면은 뭐 이상한 사람이 갑자기 와가지고 뭐 니네 불법 쓰고 있는데 어떻게 할래? 막 이상한 막 문서 막 종이 쪽지 막 내밀면서 막 하거든요. 사실 예전에는 그냥 막 아무데나 막 전화번호 돌리는 회사들이 많았거든요. 지금은 그냥 야 꺼져 <laughs> 그냥 이제 면역이 생겨가지고 전화 협박이나 이런 걸로는 이제 뭐 쉽게 넘어가진 않거든요. 근데 아이피 주소로 들이미는 회사들이 요새 이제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이피 주소가 진짜로 법적 효력이 있는 건지 한번 물어볼게요. 아이피 정보만으로. 나 아이피 준, 아이피 주소는 증거 자체로 인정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금 얘한테 아, 아, 얘가 아니라 형님이죠, 형님. 어, 형님한테 아이피 정보만으로 증거가 인정이 되냐고 물어봤는데 어, 아이피 주소는 증거 자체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네요. 제가 요거를 좀 따로 알아봤어요. 진짜로 이런 건지. 아, 맞다고 합니다. 아이피 주소만으로는 증거가 될 수가 없고, 어, 실제 이 회사에서 뭔가 불법을 사용을 하는 정황에 대한 사진을 찍는다, 뭐 이런 게 필요하대요. 아, 근데 솔직히 이거 그 회사 사무실에 들어가서 어떻게 사진을 찍나 이걸. 불법을 <laughs> 쓰고 있다고. 사실 그 내부자의 소행이 아니고서는 이거는 사실 어렵다고 보거든요. 혹시나 뭐 아이피 주소를 가지고 야, 니네 지금 불법 쓰고 있지? 어, 니네 사야 돼. 이걸로는 소용없으니까 돌아가 라고 과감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거 진짜냐고 물어봤는데 진짜래요. 아이피 주소만 가지고는 뭐 소용없다고 합니다. 근데 어, 이런 얘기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미 <laughs> 하고 있어서 아, 제가 좀 밤길에 위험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영업하시는 분들이 좀 사실 좀 있거든요. 요새 이게 되게 잘 먹힌다고 합니다. 아이피 주소가 뭔가 딱 있으면 어, 이거 진짜 같거든요. 그런데 아이피 주소 가지고는 법적인 효력이 없다. 어, 챗 지피티에서도 이렇게 하고 있고 아이피 정보만으로는 이제 증거가 안 된다. 여기까지는 이제 오케이, 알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아이피 주소를 가지고 이제 들이밀고 뭐 됐다고 하면은 그 회사에 찾아오겠다고 하거든요. 이 사람들이 막 우리 회사에 막 와도 되는 건지. 근데 자기네들은 권한이 있다고 그래요. 이제 권한이 있다고 하는데 이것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은 그 법무법인이나 뭐 대리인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오거든요. 감사라고 하면은 얘가 알아들을까? 어, 오, 법무법인이나 대리인이 이제 막 회사를 방문하겠다라고 하면 정당한 권한과 근거를 가지고 <laughs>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아, 요거에 대해서 조금 한번 더 알아볼까요? 정당한 권한과 증거. 아, 이게 뭘까요? 전환. 자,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정당한 권한과 증거에 대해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 증거라고 하는 건 아이피 주소는 일단 소용없다고 했죠. 근데 내부에서 진짜로 나 이 회사가 마음에 안 들어. 나 이 회사에 <laughs> 욕먹이고 싶다. 그래서 내부 직원이 사진 찍어서 이렇게 막 저작권사에 보내는 경우는 사실 이건 뭐 <laughs> 방법이 없습니다. 가끔 이제 이런 직원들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대기업에서는 회사 사무실 내에서 사진을 못 찍게 하는 건가? 아, 뭔가 <laughs> 이제 뭐 이런 생각도 이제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정당한 권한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면, 일단 어, 저작권사에서 소프트웨어를 한 카피라도 구매를 하게 되면 감사를 우리가 너희 회사에 아무 때나 가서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조항이 있어요. 이 소프트웨어를 구매를 하실 때 사실 그냥 설치 설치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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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누르시잖아요. 이, 이 내용 중에 그런 항목이 있습니다.
너희가 소프트웨어를 구매하는 순간 하나가 됐던 백 개가 됐던 천 개가 됐던 뭐 만 원짜리를 사던 백만 원짜리를 사던 일단 하나라도 구매하는 순간 나는 너희 회사에 감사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 라고 하는 항목이 있어요. 그래서 이 항목으로 저작권사나 이런 이제 뭐 관련 파트너사 아니면 이제 관련 이제 법무법인 뭐 이런 곳들에서 당장 돈이 없으시면 하나라도 사라, 아니면은 굉장히 싼 가격에 일단 주겠다, 이런 것도 있죠. 베타 테스트 버전이라도 한번 써봐라. 일단 이런 게 깔리는 순간 감사에 동의를 한 거예요. 프로그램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데모 버전을 받아서 깔아볼 수도 있고, 일단은 뭐 한 카피만 써보자 해서 이렇게 사서 쓸 수가 있는데, 이렇게 <laughs> 깔리는 순간 이 정당한 권한에 대해서 이 저작권사에 이미 넘어간 거예요. 우리 회사는 감사를 당해도 괜찮습니다. 이미 동의를 한 거거든요. 이러니까 꼼짝없이 당하게 되는 겁니다. 아, 근데 이 감사를 직접 이 나오려고 하면 이 관할 경찰서나 법원에서 승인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이런 분들하고 같이 나와야 되는데 그 프로세스가 굉장히 복잡해요. 그러니까 복잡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승인을 잘 안 해주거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실제 사진이나 뭐나 이 정도의 증거가 아니고서는 이런 영장이나 이런 것들이 잘 발급이 안 됩니다. 한 가지 더 이제 알아두셔야 될 게, 중간에 이런 이제 법적인 제재를 특정 회사에 가하기 위해서는 저작권사, 뭐 이렇게 법무법인 이런 이제 프로세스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 프로세스를 밟을 때마다 수수료가 발생을 해요. 어, 이 회사의 사이즈를 보고 그리고 구매 능력을 보고, 아, 여기는 뭐 이게 알오아이 <laughs> 그러니까 네, 알오아이가 안 나올 것 같다. 아, 여기는 굳이 좀 더 키워서 먹을까? 뭔가 이제 이런 판단을 이제 하는 거죠. 이 불법 단속이라고 하는 게 저작권사에서 이 불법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회사를 그냥 다이렉트로 뭔가 이제 제재를 가하는 게 아니라 중간 과정을 많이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거절을 했을 때 불이익, 법적인 불이익은 없다고 합니다. <laughs> 우리가 뭐 불법을 저질렀다고 해서 온다는데 거절하는 것 자체는 법적인 불이익이 없습니다. 그냥 오지 말라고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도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냥 문 앞에서 쫓아내시면 됩니다. 그냥 쫓아내면 돼요. 오지 말라고. 예, 이러시면 됩니다. 괜히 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다 쫓아내. 영장 가져왔냐? 뭐 경찰이랑 같이 왔냐? 그냥 쫓아내시면 돼요. 당당하게 하시면 됩니다. 제조회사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혹시라도 우리 회사에서 뭔가 불법을 쓰진 않았을까? 그거 하드웨어를 바꿔야 되나?
뭐 이런 이제 고민을 이제 하고 계실 텐데 이것도 한번 물어볼까요? 이 감사, 그러니까 이 저작권사나 이 법무법인이 너희들 지금 증거가 다 있으니까 하드웨어를 교체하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하거든요. 하지만 이것도 뭐 거짓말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지만 하드웨어를 교체하는 것은 불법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어, 일단 이 저작권사나 법무법인에서 그 뭐 감사가 나올 거니까 니들 그 하드디스크 교체하지 말고 뭐 그냥 그대로 뭐 놔둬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런 것도 들을 필요 없어요. 우리 회사의 하드웨어를 교체하는 게 불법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어, 지들이 뭔데 뭐 우리 회사 컴퓨터를 뭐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예요. 아, 그치요? 그러면 도대체 이게 우리 회사에서 불법을 쓰는지 아닌 건지 이 회사들이 어떻게 알까요? 사실 알 수 있는 방법은 정확하게는 없어요. 다 그냥 어, 그럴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는 거거든요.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불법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받지요. 인터넷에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 피씨에 불법 소프트웨어가 있다면 이거는 뭐 거의 이미 저작권사로 넘어갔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근데 뭐 굳이 건드리지 않는 이유는 아이피 주소만으로는 이제 실제 이제 법적인 증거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어, 그런 거고, 어, 그러면 이걸, 요걸 이제 다른 방향으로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 어, 인터넷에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은 피씨에서 불법을 쓰면 어떻게 알 수 있냐? 몰라요. <laughs> 모릅니다. <laughs> 알 수가 없지요. 그 내부에서 사진 찍어서 보내지 않는 이상 알 수가 없어요. 아, 그리고 제가 이 얘기를 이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는데, 어, 크랙도 여러 가지 <laughs> 종류의 크랙이 있습니다. 인터넷에 연결되지 않고 크랙이 되는 방식이 있어요. 사실 인터넷만 연결되지 않으면 저작권사로 넘어갈 일이 없다는 뜻이 되는 거고요. 근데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어, 특정 프로그램의 이제 크랙 같은 경우에는 내 맥 주소로 뭔가를 막 건드리는 형태의 크랙이 있습니다. 아, 이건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 아까 아이피 주소는 이게 바뀔 수도 있으니까 뭐 요거는 이제 증거가 안 된다고 하지만 이 맥 어드레스를 넣는 건 그냥 <laughs> 이, 어, 사실 조작을 하려면 할 수 있지만 어, 얘는 피씨하고 대조가 가능하거든요. 이 맥 주소는 그냥 이 피씨 고유의 정보이기 때문에 맥을 건드려서 크랙하는 방식은 되게 조심해야 돼요. 얘는 실질적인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이제 주의하셔서 어, 활용을 해라가 아니라 활용을 하시면 안 되죠. <laughs> 예. 일단 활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아, 그런데 이제 사실 소프트웨어가 뭐 저렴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딱 그래도 그래도 불법을 그래도 <laughs> 이제 불법을 사실 뭐 저희 뭐 불법을 쓰지 않는 게 가장 좋겠지요. 아, 여기서 이제 법적인 책임을 지고 뭐 형사처벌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 어, 혹시 뭐 불법 소프트웨어 썼다고 이거 뭐 감옥에 갈 수도 <laughs> 있는 거 아닌가? 저작권 침해에 해당하므로 저작권 법에 의한 처벌을 받을 수도 있는데, 허허, 벌금이나 징역형으로 <laughs> 이어질 수도 있다고 하네요. 이게 혹시 그러면은 회사가 아니라 개인한테도 이거를 <laughs> 단속을 하는 건지. 일단 개인에게도 단속 대상은 된다고 합니다. 어, 이게 맞는 이야기예요. 개인에게도 이제 단속 대상이 되는데, 어, 뭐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조금 애매하지만 굳이 이 저작권사에서 개인에게까지 어, 단속을 하지 않는 이유는 이 프로세스가 복잡하기 때문에 뭐 개인한테 이걸 뭐 소송 걸어서 손실이 더 많기 때문에 굳이 이제 개인에게까지 뭔가 이제 책임을 전가하지 않는 거거든요. 어, 개인분들도 이제 가급적이면 이렇게 이제 어, 정품 소프트웨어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근데 이제 회사에서 쓰는 이제 그래픽이나 이런 이제 설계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좀 되게 비싸거든요. 그래서 꼭 막 이 고가의 프로그램을 이제 개인적으로는 쓰지 마시고 대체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애니메이션이나 뭐 캐릭터를 만들어야 되는 작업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블렌더라고 하는 무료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성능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이런 프로그램들도 있고, 그리고 뭐 포토샵 같은 것도 픽슬러라는 또 이제 뭐 무료 이런 프로그램들, 그러니까 대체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뭔가 뭐 모델링이 필요하시다라고 하면은 이 퓨전 삼백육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 사용자들한테는 다 무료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 대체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으니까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대부분 이 학생들한테는 이 어, education license라고 이제 무료 라이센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어, 알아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 어, 원래 무료 라이센스였는데 유료 라이센스로 갑자기 이제 바뀐 경우에 어, 난 모르거든요. 그냥 무료인 줄 알고 계속 쓰고 있다가 갑자기 유료로 바뀌었어요. 전화해가지고 뭐 니들 불법 썼다고 막 뭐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것도 한번 물어보죠. 그러니까 무료 라이센스가 유료 라이센스로 바뀌었다고 해서 이거를 이제 불법 사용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유료화로 이제 바뀌었다고 해서 뭐 막 갑자기 벌금을 내라고 하는데 그럴 필요 없고 계속 그냥 쓰시려면은 그냥 정상적인 가격에 구매를 하시면 되는 거고, 어, 통보를 받았을 때 아, 이게 유료로 바뀌었다는 걸 이제 인지를 하셨을 거잖아요. 그때 그냥 더 이상 사용을 중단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이제 만약에 이제 회사에서 이제 불법 라이센스를 걸렸어요. 그런데 이 저작권사나 법무법인이 막 합의금을 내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라이센스 비용은 백만 원인데 뭐 합의금을 이백만 원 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요구를 하거든요. 이것도 한번 물어볼게요. 상황이 안 좋게 돼서 걸렸다고 하면 분명히 이제 합의금에 대한 얘기를 할 겁니다. 소프트웨어 가격이 이제 몇 백만 원이라고 가정을 하면 그냥 백만 원 주고 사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불법을 쓰다가 걸린 거기 때문에 합의금을 어떻게든지 지불을 해야 됩니다. 그냥 합의를 그냥 영원에 해주면 그냥 끝나는 건데 그렇게 이렇게 끝내주지 않죠. <laughs> 어, 합의금을 내는 게 일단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가급적이면 저희 이제 소프트웨어를 이제 뭐 불법으로 사용하시지 마시고 뭐 이런 일들이 생기기 전에 정상적인 라이센스를 구매하셔서 저희 이제 뭐 개발사들도 먹고 살아야 되고, 그리고 <laughs> 이제 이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분들도 이제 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 정상적인 이 소프트웨어 라이센스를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 그리고 이제 그 저희 회사 운영하시는 대표님들도 사실 소프트웨어 가격이 뭐, 뭐 비싸다고 하면 비쌀 순 있지만, 아, 이제 이런 곳에도 이제 정상적인 투자를 하셔서 저희 뭐 디자이너나 이제 설계자분들이 뭐 마음 놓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여기까지 챗 지피티와 함께 불법 소프트웨어 라이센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다음엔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